가져갈 수 없는 무거운 짐 뭐 그리 지고 가려고 이고 가려고 하네요. 나 떠나면 빈손이요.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매.
자, 따라서 해봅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쉬고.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하나, 둘, 셋, 넷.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하나, 둘, 셋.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자, 다시 한번. 둘, 둘, 셋. 자, 몸을 움직이면서 노래 들어봅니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즐거운 마음으로 들으셔야 돼요, 어머님들. 다시 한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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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넷, 쉬고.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매나.
여기가 일 단락입니다. 자, 일 단락을 소화하고 이 단락 넘어갈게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그 무엇을 잡으려고.
자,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그 무엇을 잡으려고.
잘하셨어요. 근데 완전히 정확하게 하려면 여러분 보세요. 그 무엇을 그냥 슬 하고 던지는 게 아니라 그 무엇을 끝에 꼬리를 올려. 그 무엇을 을 시작. 을 그 무엇을 일 조 시작. 그 을 시작. 을 그 무엇을 일 조 시작. 예, 미리 올라가면 안 되고 슬 이 끝에 이 조 보세요. 얼마나 잘하는데. 시작.
그리고 올려놓은 상태에서 어머님들 내릴 때 허벅지를 한번 때립니다. 잡으려고. 시작. 잡으려고. 자, 때릴 때는 소리 내면 안 돼요. 시작. 잡으려고. 자, 그 무엇을 앞에 두 번 때립니다. 시작. 그 무엇을 잡으려고. 가봅니다, 어머님들. 자, 여러분들 앞에 보시고, 자, 두 번 때리고, 그 무엇을 잡으려고. 자, 바로 한 번 때려요. 그 무엇을. 자, 때리고 들어와야 됩니다, 어머님들. 안 그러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네, 하나. 자, 여러분만. 하나, 둘, 셋, 넷. 잡으려고. 이제 됐습니다. 이거 넘어가자고 지금 계속 하는 거예요. 자, 노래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요. 박자가 맞아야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옆에.
그리도 찾아 헤맸나.
그리도 그리도 오가 곧 도가 쳐줍니다. 그리도 해놓고 내리면서 찾아 헤맸나 그리도 찾아 헤맸나 찾아 헤맸나. <laughs> 어머님들이 웃으면 제가 안 돼요. 헤맸나. 시작. 헤맸나. 자, 헤맸나 할 때 목만 흔들지 말고요. 몸을 약간 튕겨보세요. 헤맸나. 시작. 헤매나. 그쵸? 그리도 찾아 헤매. 그리도 앞에도 하나를 때리고 갑니다. 시작. 그리도 찾아 헤맨다. 자, 일 단락 여기까지 오는데 무려 박자 때리는 게 세 번이 있습니다. 처음에 몇 번? 두 번. 그 다음에 한 번, 한 번. 이걸 외워야 돼요. 저 보세요, 여러분들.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외웠겠죠. 자, 갑니다. 준비. 자, 준비. 하나, 두 번 때리고. 그 무엇을 한 번 잡으려고 한 번. 그리도 찾아 헤매나. 자, 제가 좀 속도가 느리더라도 오늘 이렇게 해야 돼. 자, 이 단락 갑니다. 들어보세요.
한 세상 왔다 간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자, 갑니다. 한 번 더 들어보세요.
한 세상 왔다 간 나그네 인생,
일 단락과 이 단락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일 단락은 나오자마자 치고 나옵니다. 그 무엇을 하고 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노래는 제가 늘 얘기했죠. 한 번은 치면 한 번은 내려간다고. 이 단락 시작은 뭐예요? 내려가서 시작합니다. 자, 손가락 들어보세요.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자, 이걸 가사를 자꾸 자기 거로 생각하고 불러야 돼요. 손가락 시작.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자, 그러면 어머니들 한 세상 앞에 몇 번 때리냐? 두 번 때린다. 시작. 한 세상 왔다 가는. 그 다음 나그네 인생 앞에 나자에 시작. 나그네 인생. 자, 외우셔야 돼요. 두 번 한 번입니다. 여기 이 단락 시작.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자, 어머니들 때릴 때 빨리 때려야지. 이러면 지금 넘어가요. 자, 한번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자, 두 번 때리고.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송강호는 한 세상하고 왔다 가는 손가락 어떻게 해요? 왔다리 갔다리 해요. 우리 어머니들 한 번은 손은 빼놓고 그 다음 뭐예요? 이거 계속 있어. 한 세상 왔다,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이게 살아있어야 때리기도 쉬워요. 한 세상 왔다 가는 이, 이러고 있으면 계속 안 돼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둘, 자, 두 번 때리고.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와, 지금 박자는 정말 정확하게 맞으세요. 아주 그냥 짝 소리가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우리네 인생.
자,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잘했습니다. 그 우자가 지금 그냥 우 안 찌르고 어떻게 해요? 우. 예, 그러면 손을 좀 더 올려보세요. 시작. 우리 내 애. 아니요. 자, 내 애를 어떻게 해요? 내 애. 시작. 내 애. 흥, 흥. 내 애. 응, 응. 내 애. 이렇게 짤. 우리 내 애. 인생. 내 애를 자르고 다음에 인생 어떻게 해요? 부드럽게. 인생. 우리 내 인생이 아니라는 거야. 우리 내 애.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우리 내 인생. 여기까지 박수.
자, 그러면 어머님들, 자, 제가 때리라는데 잘 때리셔야 돼요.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준비. 여러분, 자, 두 번 때리고 그 무엇을 한 번 찾으려 한 번 그리도 찾아 헤맨다. 여러분, 두 번 때리고 한 세상 왔다 한 번 나그네 인생 올리고 우리 내 인생. 그러면 저 이제 빠질 테니까 여러분이 박수 때리세요. 갑니다. 준비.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갑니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가고는 저 세월에
노래를 들어보세요.
미련을 두지 마오.
자, 가고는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가고는
가고는 해보세요. 시작. 대박. 지금 어머니 정확히 했어. 이걸 저는 노래만 하는 어머님은 오십 점이야. 가고는 아, 이러면 노래가 살아요. 시작. 가고는. 자, 이번에 이것도 내리면서 뭐 하냐? 저 세월에. 자, 때리면서 시작. 저 세월에. 자, 그러면 가고는부터 외워보세요. 시작. 가고는 저 세월에. 자가 맞는데 어머님들 가고는 여기서 안 올라가니까 남보다 먼저 때리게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머님들. 준비. 하나, 둘, 셋. 가고는 저 세월. 대신에 때릴 때는 어떻게 된다? 빨리. 이게 아니라 저 아이고 허벅지. 그렇게 때려도 시작. 저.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가고는.
가고는 저 세월에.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보세요. 앞에 보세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한 팔십구 점, 구십 점. 자, 미련을, 미련을, 이게 시작. 미련을 주, 여기, 여기까지. 미련을 주, 지 가지 마세요. 아직. 시작. 미련을 주. 오, 지 하지 말래. 그 다음에 보죠. 미련할 때요, 몸에 그 뭔가 있잖아요. 아쉬움, 인생에. 그러니까 그걸 표현. 미련을 주. 그래놓고 지마오. 시작. 지마오. 그래서 어머니들, 미련을과 지마오 사이에 두가 섬과 섬을 연결해주는 중간 다리 역할을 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둘을 잘해야 돼요. 미련을 주 지마오. 근데 미련 앞에 뭐가 있냐? 두 번 때립니다. 시작. 미련을 주 지마오. 자, 여러분 두 번. 하나, 둘, 셋, 넷. 미련을 주 지마오. 자, 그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자, 손으로. 가고는 저 세월. 두 번 때리고. 미련을 주지 마오. 자, 이렇게 마오 하고 끌어야죠. 마오. 자, 그래야 그 다음 가사가 살아요. 들어보세요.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다시 한번 가져갈 수 없는 님 갑니다. 다
가져갈 수 없는 짐.
해보세요. 시작. 자, 여기서 가져를 그냥 가져, 가져보다도 어차피 못 가져가는 거니까 놓고 가라는 거야. 가져갈 수 이렇게 하는 거하고 가져갈 수 이거하고 틀려요. 저는 가수는 가져갈 수 없는 짐, 이, 짐, 가져갈 수 없는 짐 왜 들고 가니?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짐을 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노래는 들지 마 이 뜻이에요. 가져갈 수 없는 짐 왜 떨까요? 감정, 지, 일조.
이조 떨어도 수전증 아니니까 하세요. 가져갈 수 없는 짐. 일조가 한번 보여준다. 시작. 가져갈 수 없는 짐. 아니요, 다 잘했는데 가져갈 수 없, 없는. 이조 보세요. 시작. 가져갈 수 없는 짐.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자, 가봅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가져갈 수 없는 짐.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무거운 짐에
한 번 때리고 무거운 짐에. 시작. 무거운 짐에. 자, 근데 짐에가 어때요? 무거운 짐에 떨어져. 왜? 놓으라고. 짐을 들고 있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놓으라고. 그래서 작곡가는 가사에 잘 말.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무거운 짐에. 자, 그 다음 노래 들어보세요. 갑니다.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이 단어들 중에서 뭐가 제일 포인트일 것 같아요? 아까워. 그러니까 그거 아까워. 그래서 어머님 저거요. 뭐 그리 아까워. 저 보세요. 아까워. 시작. 아까워. 어머님들은 아까워고 저는 끝에 하나가 쳐. 그래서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이걸 잘 보세요. 제가 집에서 연구해온 건데 아하 아하 시작. 아까워. 시작. 아하까리 아까워 이거 지고 안고 있나. 제가 생각해도 집에서 참 연구해오죠. 예, 그냥 아까워가 아니라 손을 그렇게 쳐서 쳐야 되는데 저는 한번 듣고 외우면 몸으로 부딪히는데 어머님들은 잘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이고 지고도요. 이고 지고 아니라 이고 지고 안고 있나. 시작. 이고 지고 안고 있나. 자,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손 앞으로. 가져갈 수 없는 짐. 한 번. 무거운 짐에 두 번 때리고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 드디어 마지막 나왔습니다. 노래 앞에 보세요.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자, 여러분 들은 대로 시작.
딱 한 군데 틀렸어요, 지금요. 나 떠나면 빈, 어디가 틀렸을까요? 어? 그냥 뭐 아무데나 찍지 마시고. 자, 뭐냐면 어머니들 일단 첫째 면이 틀렸어요. 어머니들 보세요. 나 떠 나면이 똑같은 멜로디예요. 어머님들은 나 떠나면 올렸어요. 올리면 안 돼. 나 떠나면 손 보세요. 자, 면을 안 올리기 위해서 시작. 면 시작. 면 어? 어? 에? 자, 멜로디 나 떠나면 올리지 말라고 옆으로만 치세요. 자, 그래서 연구해서 여러분 손 올라가는 순간 나 떠나면 이럴까봐. 떠나면 여기는 감정을 집어넣으라고 손을 떨어. 어머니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미리 나부터 떨면은 이건 노래도 안 되고 걱정돼, 불안해. 근데 나 떠나면, 자, 일 조 시작. 미리 떨면 수전증. <laughs> 이 조 시작. 빈손인 것을 시작. 빈손인 것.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헤이 헤이. 둘, 셋. 여러분들 아서 아서 준비. 하나 둘 하나 두 번 때리고
그 무엇을
한 번,
찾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맨다.
한 번. 여러분 두 번 때리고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한 번 올리고 둘 손으로
가고 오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두 번 때리고 하나 둘 셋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억울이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다 같이 소리에서 아싸 좋다 사랑한다 친구야. 오빠 한번 시작. 감사합니다. 찌찌찌 다시 한번. 여러분 두 번 때리고
그 무엇을
한 번,
잡으려고 머리도 찾아 헤맨다.
한 번. 여러분 두 번 때리고
한 세상 왔다 나그네 인생 우리의 인생
한 번 돌리고 둘, 손 앞으로
가고
한 번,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두 번, 하나, 둘, 셋.
가져갈 수 없는 짐
한 번 때리고
무거운 짐에
두 번 때리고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한 번 더. 박수로!